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사 223입니다. 오늘은 코란도 트리스모 4륜의 RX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코란도 트리스모 4륜의 RX 장점은요. 어, 2열, 3열 모두 비교적 여유가 있는 공간 확보로 장거리 이동 시 편리하고요. 파트타임 4륜 구동 기능으로 눈길 빗길, 산길에 안정적인 주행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가격 대비 옵션 들어가 있고요. 동급 차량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가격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 등 준사 옵체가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2017년, 2 0 1 6년 12월 경이 오토 회색이 11만 3천 키로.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빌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우석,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11만 3천 키로입니다. 운전석 조우석, 열선시트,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캔들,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뒷좌석 열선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유밀하이 패스플레버두 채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 넓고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도 코란도 트리스노 4륜의 RX 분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입차 싸기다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기로프고지 공격원 출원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하에 www.수입자싸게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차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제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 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자싸게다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코란도 트리스노 4륜의 RX 말씀드리면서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113,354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트렁크만 판금 도색은 있을 뿐이고요. 교환은 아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코란도 트리스모 4를 rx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구사차, 수이차, 연식모델, 기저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호란도트리스모 7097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이이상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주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이차 싸게 다2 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놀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코란도 트리스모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